이강인이 프랑스의 리그 일에서 팀과 함께 차지한 첫 우승을 기뻐하며 한류의 주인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고향인 대한민국의 경복궁을 공식 채널을 통해 소개하는 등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사일 한국 시간 프랑스 파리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트로페 데 샹피온 프랑스 슈퍼컵에서 툴루즈와의 경기에서 이강인의 선제 결승 득점포와 킬리안 음바페의 추가골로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피에스지는 이 대회 역대 최다 우승팀으로서 통산 열두 번째 트로피를 차지했습니다. 이강인은 지난해 칠월 마요르카, 스페인을 떠나 피에스지에 입단한 이후 첫 우승 트로피를 획득하였습니다. 이 대회는 프랑스 리그 일 우승팀과 쿠프 드 프랑스, 프랑스컵 우승팀이 맞붙는 대회로 피에스지는 이공이이 이공이삼 시즌 리그 일 챔피언이고 툴루즈는 프랑스컵에서 우승한 팀입니다. 이 대회는 지난해 팔월에 예정되어 있었으나 태국 방콕에서 개최되지 못하고 연기된 끝에 이번에 열렸습니다. 이강인은 A매치 소집 일정에 따라 지난 이일 소속팀을 떠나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부다비에서 전지훈련 중인 축구대표팀에 합류해야 했으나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허락을 받아 이 경기에 선발 출전해 풀타임을 소화했습니다. 피에스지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사삼삼 포메이션을 택했습니다. 팀은 킬리안 음바페, 우스만 뎀벨레, 브래들리 바르콜라를 최전방에 두었고 이강인은 워렌 자이르 에메리, 비티냐와 함께 중원을 책임졌습니다. 아슈라프 하키미와 뤼카 에르난데스는 좌우 윙백으로 출전하며 마르퀴뇨스와 밀란 슈크리니아르는 센터백을 맡았습니다. 골문은 잔루이지 돈나룸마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확실히 이강인이었습니다. 워렌 자이르 에메리와 비티냐와 함께 중앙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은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기 위해 전반 삼 분 만에 선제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뎀벨레가 우측면을 허물고 침투에 성공한 뒤 곧바로 크로스를 올리자 수비진이 혼란스러워지는 사이 이강인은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왼발 논스톱 슈팅을 통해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피에스지는 전반 사십오 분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쐐기골을 넣었습니다. 음바페는 페널티박스 정면에서 수비수 네 명의 견제를 뚫고 멋진 개인기로 중거리 슛을 성공시켰습니다. 이강인은 공식 엠브이피로 선정되었습니다. 리그앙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은 이강인이 경기 엠브이피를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프랑스 매체 액추풋도 이강인이 경기의 최우수 선수로 뽑혔다고 전했습니다.
경기 후 유럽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이강인은 아치라프 하키미 평점 팔 점 육와 골키퍼 돈나룸마 평점 팔 점 오에 이어 팀 내에서 세 번째로 높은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차례의 유효 슈팅과 한 차례의 키패스, 그리고 구십육 퍼센트의 높은 패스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강인은 프랑스 언론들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엔리케 감독의 후원을 받으며 자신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알엠씨 스포츠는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비난으로부터 옹호했다. 엔리케는 이강인이 있어서 좋다고 했다라고 보도했으며 유로스포츠는 좋은 모습도 있지만 좋지 않은 모습도 있다. 주전 선발에 대한 불안정한 부분이 있다고 전하였습니다. 풋메르카토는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열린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도르트문트 경기 종료 후 이강인은 부정확한 패스만 연발했다며 최저 평점을 부여하여 경기력에 대한 믿음을 잃었고 강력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를 통해 프랑스 리그 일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자 이에 대한 평가는 급변했습니다. 특히 리그 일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과 음바페가 피에스지를 우승으로 이끌었다라고 밝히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또한 리그 일 소셜미디어 계정에서는 이강인과 경복궁 그리고 홈구장 파르크 데 프랭스를 조화롭게 담은 이미지와 함께 프랑스에서 첫 타이틀이라는 글을 게시하여 이강인의 성과를 축하했습니다. 피에스지 입단 후 첫 트로피를 들어올린 이강인을 기리기 위한 특별한 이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스페인 마요르카에서의 활약으로 에이스로서 자리매김하며 여러 강팀들의 주목을 받았던 이강인은 결국 피에스지로 이적하였고 클럽은 마요르카가 설정한 buyout 금액을 즉시 지불하며 그에 대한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의 재능을 주목하며 프리시즌 첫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시켰지만 부상으로 프리시즌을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전북 현대전에서 그라운드에 복귀한 이강인은 리그일에서 연속으로 선발 출전했으나 다시 허벅지 근육 부상으로 삼 주 동안 회복에 전념해야 했습니다. 부상을 극복한 뒤 이강인은 팀 내에서 완벽한 위치를 찾아 성장하고 있습니다. 르십 스포르트는 루이스 캄포스 단장이 스페인으로 직접 찾아가 이강인을 영입했다. 이강인은 앞으로 큰 기대를 받는 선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이강인과의 협력이 모든 측면에서 성공적이었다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전하였습니다. 이전에 피에스지에서 뛴 경험이 있는 전 프랑스 국가대표 다비드 지놀라는 이강인을 관찰하면서 리오넬 메시, 인터 마이애미를 연상시키며 이강인의 왼발은 메시와 매우 유사하다. 항상 독특한 스타일로 뭔가를 보여준다. 그가 왼발로 공을 다룰 때 메시의 동작과 움직임을 연상시킬 수 있다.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더 크게 발전하고 성장할 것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프랑스 리그에서 처음으로 우승한 기쁨을 누리고 있는 이강인은 현지 시간으로 오일 오전 유에이에 도착하여 클린스만 감독 밑으로 합류할 예정입니다.